안녕하세요. 좋은큐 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큐는 맥더모트의 CRM 오일육이라는 큐입니다. 맥더모트 큐에 대해서는 CRM 칠공구 편에서 상세하게 다루었으니까요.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영상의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놓겠습니다. G코어 상대 조합으로 신품가 팔십만 원이고요. 알에스팔이라는 쪽상대 조합으로도 신청 가능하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큐의 스펙에 대해서는 맥더모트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야 개인 취향이니까 패스하겠습니다만 보시는 대로 매우 독특하고요. 성능 면에서도 부족하거나 과함 없이 좋아서 팔십만 원 이하 큐 중에서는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큐 중에 하나입니다. 큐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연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예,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 예, 칠 게 참 많았는데 예, 실수를 했네요. 일단 첫 번째로 그 넣어치기를 이런 식으로 예, 구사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쳐보면 크게 어렵지 않은 공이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키스 타이밍만 잘 피하면 이런 식으로 더블을 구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비껴치기로 대회전을 구사할 수도 있는 공이었더라고요. 실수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 그 노란 공을 제일 적구로 해서 빨간 공 왼쪽으로 앞돌리기를 짧게 치려다 실패했었는데요. 다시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더블을 치는 게 더 안정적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돌리기는 아, 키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일 차 키스를 피하더라도 두 번째에서 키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돌리기를 짧게 치려고 하면 차라리 그 리버스 엔드로 이런 식으로 공략하는 것이 훨씬 더 득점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돌리기를 굳이 친다라고 한다면 그 회전을 하단을 주고 no English로 이런 식으로 길게 치는 게 오히려 더 확률이 높더라고요. 예, 여러 번 쳐봐도 예, 이게 더 앞돌리기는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